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김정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사실 여기 있는 차들이 다 제 차죠. 근데 요거는 상품용 차량들이고, 뒤에 보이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은 제가 직접 타고 다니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카니발 4세대 디젤 9인승 시그니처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듀얼 선루프부터 시작해가지고 풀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직접 타고 다니는 차량인데 보시다시피 저는 캠핑러예요. 캠핑러기 때문에 위에 이제 교통 루프 박스랑 이제 코코넛, 이제 어닝 룸까지 제가 다 달아놓고 실제로 사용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이거를 뭐 떼고 팔까 말까 좀 고민을 해봤었는데 요거 장착비만 한 250만 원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뭐 굳이 이거를 또 떼서 또 팔기보다는 또 필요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드리려고 떼지 않았고요. 좀 귀찮은 것도 사실 있었어요. 근데 이거 빼서 팔면 중고가만 지금 네이버 딱딱딱 쳐보셔도 두 개 구입하시려면 못해도 한 150 정도는 추가로 들어갑니다. 장착비까지 한 10만 원 정도 추가 더 들어가실 거고요. 상태도 새 거고 안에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뭐 안에서 실내 취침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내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고요. 오늘 제가 팔 이 차 한번 외관부터 보시죠. 네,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직접 관리했고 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또 많이 고쳐놨습니다. 우선 오일 갈아놨고요. 미션 오일도 다 갈아놨고, 이 밑에 안개등 카니발 뽑기를 잘못하면 습기 차는 게 있어요. 근데 저도 습기를 차는 차를 골라가지고 요 차는 제가 또 이거 20만 원 주고 갈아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실 것 같고, 블랙박스도 비싼 걸로 제가 달아놨기 때문에 휠 컨디션이나 뭐 안에 실내 내장재 이런 것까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를 왜 파는지 설명을 드려야겠죠. 제가 이제 둘째 생기고 이제 셋째까지 생기면서 도저히 이제 카니발로는 조금 벅찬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미지 사진 띄워드릴게요. 뿅! 이렇게 캠핑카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요 차는 거진 쓰지를 않아가지고 위에 루프 박스도 거진 새 거고 어닝룸 텐트, 어닝룸도 저거 달아놓고 두 번 썼나? 네, 그렇게 안 썼기 때문에 이걸 내가 갖고 있을 필요는 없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저는 렉스턴 스포츠칸으로 조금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요 차를 팔게 됐고요. 금액이 가장 중요하시겠죠. 9인승 카니발 요 차 시세가 냉정하게 선루프 없는 동급 시그니처 시세가 3650에서 한 3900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차는 좀 얼마에 팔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딱 3800 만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한 6개월 탔나? 6, 7개월 정도 탔을 거야. 6, 7개월 동안 바로 2, 300만 원을 버리기 때문에 또 이전비까지 하면 더 많이 버리죠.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와이프가 이 영상을 보면 조금 이제 슬퍼할 텐데 어쨌든 이 차량을 그렇게 해서 팔기로 했습니다. 외관 상태 쭉 보시면 광택도 아시죠? 저희 필승 광택. 저희 광택 팀장님이 제 차여가지고 더 정말 삐까 번지르하게 잘 내놨고요. 사고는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만 와이프가 주차하다가 긁어가지고 여기는 그냥 교환해버렸고 여기는 이제 판 해가지고 긁혔던 것들 다 도색 예쁘게 했고, 당연히 비싼 데서 싸구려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색상의 차이가 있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안에 실내 같은 경우도 우선은 시그니처 등급이어가지고 풀옵션이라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희는 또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뒷좌석에 이렇게 모니터까지 다, 이 모니터 찍었죠? 모니터까지 두 개 잘 나오고 USB 꽂아놓고 여기서 이제 헬로카봇 틀어주면 그냥 조용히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오토 슬라이딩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교토가 혹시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루프 박스계의 1, 2위 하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도 상당히 좋고 이 코코넛도 이제는 단종이 돼서 못 구해요. 그만큼 더 희귀 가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고 정말 쓰기 좋습니다. 앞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다 지금 80% 이상 남았고요. 휠 컨디션 뭐 큰 하자 없이 깨끗합니다. 쭉 보셔도 제가 그래도 중고차 상사 대표인데 차 관리 얼마나 끔찍이 하면서 탔겠습니까? 그쵸? 외관 상태 솔직히 어때요? 비교 불가지 형차라서. <laughs> 네, 외관 상태 상당히 좋고요. 당연히 이런 매트들 저는 뭐 굳이 돈 주고 사지 않아도 업체 사장님들이 다 선물로 주시기 때문에 좋은 거, 매트 두꺼운 거 이런 걸로 관리 잘 해가지고 사용했습니다. 밑에도 한 번도 뭐 이걸 사실 연 적은 없어가지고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했다라고 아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우측면 넘어와서 보셔도 뭐 뒤 휀다부터 뒷도, 앞도, 앞 휀다까지 외관 상태는 정말 하자 없이 100% 완벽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USB 보이죠? 이 USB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는 정말 수만 가지 만화 영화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깨끗하게 차 잘 탔고요. 카시트 뭐 자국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 카시트도 또 비싼 걸 썼기 때문에 네, 전혀 없고 위쪽 보여주시면 썬루프가 이렇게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루프 박스 일체형을 달아놨기 때문에 썬루프는 지금 여시면 안 됩니다. 썬루프는 열면 안 되고 혹시라도 나중에 요거를 그냥 떼서 파셔도 돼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파셔도 뭐 솔직히 이전비 가격은 나오는 거니까 같이 구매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뒷자리 TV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 1열 타셔서 내부 옵션 어떤 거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바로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우선은 불을 켜고 시동을 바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던 썬루프 그리고 유보 기능, ECM 룸미러부터 시작해가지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타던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중고차 1년에, 중고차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잖아요. 1년 동안은 제가 보증해드릴게요. 왜냐면 어차피 연식도 21년식에 키로수 51,000km밖에 안 탄 신차급 차량이고 고장날 일도 없고 사실은 제가 관리를 해왔고 잘 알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1년 동안 엔진 미션에 문제 생기면 제가 제 이름 석자 걸고 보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은 시그니처라 풀옵션이에요. 저기 도어 트림 보셔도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요 시그니처 등급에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뒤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이제 around view까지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미션도 다이얼로 돌리는 거고요. 키 이렇게 제가 예쁘게 이렇게 해놨고 키도 하나 더 있습니다. 키 하나 더 있어서 드릴 거고, 고속 충전 단자 2개 들어가 있고 밑에 auto hold, driving mode, 핸들 열선, around view, 이렇게 좌우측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카니발을 더 뉴 카니발 안 사고 그 4세대를 사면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우선 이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운전하실 때 정말 편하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이제 차선 이탈, 뒤쪽에 문 열고 닫힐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계기판 보여드리면 실키로수 지금 51,425km 주행했고요. 요런 거 하나하나 제가 다 산 겁니다. 요런 거 편한 것도 편한 건데 우선은 순정 이 자체가 해지지 말라고 좀 아끼자는 의미에서 사놨고, 시트 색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진짜 이거 사시는 분들은 이득이실 거예요. 제가 상사로 이전을 안 쳐놨기 때문에 이전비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과표 이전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엄청 많이 돈을 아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 차판에 제가 수수료를 받냐? 안 받죠. 차값이랑 요거는 매도비도 안 내셔도 돼요. 아, 매도비는 받을까? <laughs> 아, 개인 거래니까. 매도비라는 게 사실 주차장 사용료 이런 거잖아. 근데 이 주차장 누구 거예요? 내 거잖아. <laughs> 네, 어쨌든 그럼 이 차량 구매하실 때 그래 이왕 드리는 거 딱 3,800만 원에 뭐 매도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성능 보증보험료는 선택하셔도 돼요. 한 달에 2,000km 69,520원 나오거든요. 요거를 하고 싶으시면 가입하셔도 되고, 원래 상품화된 차들은 의무로 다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건 일반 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어쨌든 1년 동안 엔진 미션 책임져 드릴 거니까 뭐 굳이 가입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성능기록부에 이렇게 나와 있듯이 미세누유 이런 거 당연히 없습니다. 미세누유 하나도 없고, 하나 딱 안 한 거는 그 카니발 4세대가 리콜이 있어요. 이 뒤에 차는 auto sliding door 닫힐 때 세게 닫혀가지고 애들 손가락 다치는 것 때문에 이제 제조사 이제 리콜했는데 아직 안 받았어요. 그냥 예약도 안 하고 요거는 그냥 가셔가지고 받으시면 됩니다. 요것만 뭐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 이제 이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죠. 중고차 상품화된 차를 구매하는 이유가 뭐예요? 개인 거래는 어디가 고장나 있는지 모르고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나를 어떻게 속일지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제가 중고차 상사 대표고 제가 직접 타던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도 받았는데 차값 3,800만 원에 매도비 없고 그냥 이전비만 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이전비도 개인 거래랑 똑같이 과표로 이전하니까 이전비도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다. 이거는 뭐 정말, 네, 저희를 구독하신 분들 중에서 또 카니발을 구입하시려던 분들은 정말로 필승모터스 구독하기를 잘했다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옵션 설명 이어서 들어가면 walk-in 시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은 뭐 진짜 빠진 거 하나도 없어요. 뭐 빠진 거 하나도 없이 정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 정말 차 깨끗하게 쓰죠. 차에서 담배 안 피고 애들 있으니까 차에서 담배 안 피고 차 깨끗이 사용하고, 새 차를 제가 광택집이 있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손세차를 무조건 해줘요, 저희 팀장님이. 그래서 차 그 관리가 잘 돼 있고, 또 하나 자랑할 게 있다. 그 레이노 썬팅 틴팅지라고, 이 썬팅도 비싼 걸로 제가 했어요. 처음 샀을 때 그냥 싸구려로 돼 있길래 밖에서 안에 보면 탁 안 보이게, 네, 저희 여기서 와이프랑 뽀뽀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laughs> 네, 뽀뽀, 미안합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썬팅지도 레이노 썬팅지 비싼 거 들어가 있고 모든 게 다 비싼 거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그리고 상태도 완벽하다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거기다가 엔진 오일까지 제가 갈아놨다. 이거는 안 사면 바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내리셔서 마무리 멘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 저랑 이렇게 같이 제가 직접 타던 카니발 4세대 디젤 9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 살펴보셨고요. 뭐 전방 카메라부터 안에 원래 있으면 안 되는 옵션, 그것도 설명 안 드렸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싸제로 달아놨고요. 카니발에는 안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편리하기 위해서 달아놓은 거고, 뒷좌석 2열 모니터까지 다 달아놨고 루프 박스에 어닝 룸, 텐트까지 다 드리면서 요 금액 3,800만 원에 수수료 없고 매도비 없고 성능 보증 보험을 선택하시면 되시고, 이전비는 과표 이전으로 정말 싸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또 9인승 차량 카니발이 좋은 거는 개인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부가세 혜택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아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 아마 정말 빨리 판매될 거예요. 이미 싸게도 내놨고 상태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먼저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시고요. 이 차 마음에 드시는 분 우측 상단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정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